다음 소식입니다. 아, 코로나십구 시국 속에 어렵지 않은 곳이 없다고 하지만 그 가운데 공연계의 시름이 심각합니다. 코로나십구가 종식되는 날까지 그저 버티라고 주문하는 게 최선일까? 어떤 대책과 대안들을 고민해봐야 할지 이야기해봤으면 합니다.
네, 경기도의회 김원기 의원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의원님, 먼저 공연계에서는 시름을 넘어 절망적인 상황이라는 호소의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 어떻게 파악하고 계십니까?
어, 우리 사회 각 분야에서 모두가 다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아, 특히 어, 우리 공연계의 시름도 어, 정말 절망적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 아, 특히 야간업소에서 일을 하는 그 연주인들, 이분들은 연주 그 자체가 생업이죠. 어, 저희 의정부 예총에서도 어, 연예예술인협회에 등록된 연주분과 회원들이 약 삼십오 명이 되는데, 아, 이분들이 작년 이월부터 지금까지 약 십칠 개월 동안, 어, 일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아, 그분들의 생계 유지를 위해서 지금은 어, 뭐 대리기사라든가 여러 가지 영업 활동으로 겨우 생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연주인 외에도 연극을, 연극을, 어, 전업으로 하고 있는 예술인들과 또 이제 음악협회 회원들, 무용협회 회원들, 또 국악협회 회원들, 이 모든 분들이, 어, 무대 예술에 전적으로 의지해서, 어, 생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정말 심각할 정도로 위기에, 아, 처해 있는 것이 현실이죠.
네, 아, 문화예술인들이 생계를 위해서 공연계를 더 이상 지켜나갈 수가 없게 되면서 이 코로나십구 속에서 우리 사회가 더 활기를 잃어가는 건 아닌가 좀 우려가 됩니다. 아, 공연 등 문화에 목마른 수요가 비단 예술인뿐만이 아니라는 걸 다시 한번 절감하게 되는데요. 어떻습니까?
네, 아, 공연을 직접 하는 그 공연 예술인들도, 어, 고통을 받고 있지만은, 어, 공연 예술을 감상하고 있는, 아, 일반 시민들도, 어, 공연의 그 수요에 대해서 정말 목말라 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 의정부 예총에서는, 아, 음악협회와 국악협회 또 연예예술인협회가, 아, 공연의 갈증을 느끼고 있는 우리 시민들을, 아, 직접 찾아가기 위해서 아파트 단지와, 아, 사람들이 많이 왕래하는, 어, 어떤 역전이라는 역전의 역사 앞 광장 또, 어, 공원, 아, 이러한 곳을 찾아가 가지고 이동식 간이 공연장을 만들어서 어, 예를 들자면은요, 저희 음악협회에서 아, 찾아가는 행복 배달 어, 콘서트 음악회, 아, 이러한 행사를 개최하면서 어, 우리 시민들의 어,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어쨌든 어, 코로나 방역 수칙에 의해서 현재 공연장들이 어, 공연장을 방문하기 어려운 상태이기 때문에 어, 저희 예총과 경기도 의회에서도 앞으로 어, 찾아가는 예술 공연을 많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재 상황이 지금 언제 종식될지 장담할 수가 없는 만큼 의정부 예총과 경기도의회의 노력이 더 의미 있게 이제 느껴질 텐데요. 자, 이 힘겨운 노력에 고민이 참 깊으실 것 같습니다. 어떤가요?
네, 어쨌든 중앙정부와 지방정부는 어, 우리 그 예술인들의 무리 없는 어, 그 공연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어, 비대면 이 영상 예술을 많이 활성화시켜주고 아, 이러한 예술 활동을 저희 예술 단체에게만 아, 부담시킬 것이 아니라 아, 정부 차원에서 예산도 만들고 또 프로그램을 개발을 해서 아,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이러한 외적인 그 위험으로부터 아, 감염을 방지하고 안전한 아, 공연 문화를 만들어내도록 어, 저희들도 함께 어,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어, 이제 비대면 맞춤형 공연 개발이 주요한 과제가 될 것 같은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이 비대면 맞춤형 공연은 일반적으로 유튜브 공연이 주가 됩니다. 아, 일반적으로 관객이 없는 상태에서 어, 공연자들이 영상물을 제작을 해가지고 에스엔에스, 유튜브 등 각종 어, 인터넷 매체를 이용해서 어, 홍보도 하고 어, 공연 영상물을 만들어서 일반 시민들에게 아, 보급이 되는 활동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어, 저희 정부와 또한 관련 단체들의 어, 적극적인 노력이 아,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도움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경기도의회 김원기 의원이었습니다.